번을 하, 해야 되는 건가요?
집에 못 가요.
내일 또 오세요.
<laughs> 明天见。
你们真的想要我三次吗？明天再来一次。
明天见，明天见。
대신 타이베이에서도 카메라 찾기를 안 하면 또 섭섭하잖아요.
아, 해야죠, 해야죠,
해야죠, 해야죠, 해야죠.
那其实呢，在台北我们也少不了找镜头。
해야죠.
자, 앉아볼까요?
앉아, <laughs> 앉아보죠.
那我们坐一下好了，先坐。
일단 앉아보죠. 예.
항상 의자가 있는 걸 까먹어.
네.
我们一直忘了有椅子。
언제 서 있었지?
자꾸 까먹어 너무 바보.
자, 오, 저희 멤버들이 이제, 이제 오늘이 네 번째잖아요. 하면 점점 실력이 늘고 있는 것 같아요. 은호 씨도 패캠 적응을 다 끝낸 것 같고.
我们家今天就是做第四次了，所以团员们呢，渐越变得越来越厉害，包含은호呢，连毛孩角、毛孩视角的镜头都找得到。
해캠 한 적 없습니다.
我们没有做过毛孩视角的镜头，好吗？
<laughs> 자, 하지만 오늘도 일 등은 제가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
不过今天的第一名还是我。
네, 처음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룰을 설명해 드릴게요.
为了第一次知道的人，我们来说明规则。
네, 각자 삼십 초씩 진행을 할 거고 제한 시간 내에 카메라를 가장 많이 찾는 멤버가 일 등입니다.
我们每个成员会进行三十秒，在限制时间内找到最多镜头的人就是第一名。
네. 일 등을 한 멤버는 십 초 동안 단독 엔딩 멘트 기회를 얻을 예정인데요.
第一名呢，我们就可以有十秒的时间跟 Play 单单独说话。
오.
分数牌，给我分数牌。
자, 오늘은 저부터 하겠습니다.
아, 좋아요.
예.
今天就由我开始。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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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짠.
谢谢老师。挑战。 잠시만요.
야.
이게 좀 달랐던 것 같은데.
네, 많이 달랐어요.
자.
역시
아, 역시.
역시 오늘도 몰아주기로 가는 건가?
거기 아니죠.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거기 아니죠.
어.
果然今天也很厉害，不是那个哦，
어이. 아, 예샷을.
아, 오.
거기 아니, 어.
와.
거기 아니죠.
不是那个哦，
어.
아.
아, 잘한다.
아,
네 개.
好厉害。
잘한다, 근데.
挑战
挑战
맞아요?
잘했어, 잘했어.
挑战.
오케이. 바로 제가 갈게요.
오케이.
接下来换我。
老师화이팅!
아, 화이팅.
이거
<laughs> 갑니다. 挑战.
야!
어. 거기 아니죠?
不是那个。
어쩌나 형님.
살짝 올려봤는데. 야, 이거는. 오, 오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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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야, 오늘 왜 이렇게 빨라?
今天怎么那么快？
오, 오, 오,
야!
오, 빨라 빨라 빨라.
아!
오, 여섯 개.
六个，
야! 역시 老师.
果然是老师。
다음 바로 我要吃意大利面。挑战。
네.
오.
오.
뭐야?
자세가 자세 다리가.
他的姿势腿部很特别，
오, 빨라요, 빨라요.
오, 빨라 빨라 빨라. 대박 대박 대박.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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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초.
很快耶！
아.
我要吃意大利面。
挑战。
귀여워.
오케이.
어. 어.
오!
아.
에, 어.
야.
아!
어.
아.
하하, 나보다 못했네. 도우도보다 못했네.
我要吃意大利面。
竟然比我找得到的少。
자, 역시 주인공은 마지막에.
主角就是要最后出现。
我们是诺。
아니, 是노아. 우리는 노아입니다. 어, 是노아.
啊，我是诺。
<laughs>
跳战，跳战。
아, 아!
어.
아! 야! 빨라요?
오.
어.
오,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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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요.
야!
빨라, 빨라, 빨라. 야, 빨라.
야, 야, 야!
이거 해야 되는데, 이거?
오, 됐다. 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여기다!
여기잖아!
아!
아, 여기 카메라 여기 다 보이네.
예, 지금.
야.
자, 이렇게 해서 일 등은 라오슈입니다.
所以第一名是老师。
라오슈!
라오슈 再见! 그러면 단독 시간을 주고.
네.
네, 그럼 저희는 잠시 뒤로 빠져 있겠습니다.
아.
那我们就给他单独的十秒，我们往后退。
아, 예라인은 복지가 없나요?
없죠.
아, 역시 노라인.
자, 이열선 하면 십 초 해주세요.
네.
那数一二三就给十 秒。
자, 하세요.
제가 일선, 이열선이에요?
네.
네, 할게요. 이, 알, 삼! 하민, 일로 와.
어, 네.
오!
过来，
하트 해줘. 하트 해줘. 오빠 좀 해줘. 일로 와. 우리 막내 업어보자.
我来背一下我们的老幺。
야! 야! 야, 야. 잠깐만요. 잠깐만.
等一下，等一下。
잠깐만. 잠깐만. 아.
<laughs>
깔깔깔!
야, 야, 야.
마지막으로 하트로 마무리하자.
네.
最后我们 做一个爱心做结尾。
무슨 하트 할래? 네, 이렇게 할게. 어떻게?
나 어떻게 해야 돼?
那我该怎么 做？
창의적으로 한번 해줘.
你发挥你的创意。
야!
자, 십 초 끝났어요.
네.
十秒结束
야.
됐어요?
了。
아, 오케이.
와주세요, 빨리. 자, 자, 여러분 정말 믿기지 않겠지만 이제 공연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아.
我想各位一定很难置信，我们的表演只剩下一点的时间。
네, 끝까지 지치지 않고 <laughs> 달릴 수 있죠?
大家可以跟我们一起一路冲刺到最后吧。
네, 그럼 큰 목소리로 다 같이 Let's go를 외쳐볼게요. 진짜 크게 해야지 다음 무대로 갈 거예요.
那么大家一定要用大声的一起喊 Let's go，一定要很大声，我们才要表演哦。
자, 갑니다. 이, 알, 삼!
Let's go。